않을 거예요. 어서 오세요, 요원님.
그렇군. 성가신 절차를 밟아줘서 고마워. 당신이 우리의 새로운 오퍼레이터라서 정말 다행이야.
아닙니다. 이것도 제 일인걸요.
볼프쌤! 볼프쌤이다! 우와, 볼프쌤이다! 진짜 볼프쌤이야!
이봐, 말썽쟁이 2호. 정신 사나워지니까 사람 주변을 맴돌면서 불쾌한 의식 치르는 건 그만둬.
불쾌한 의식이라뇨! 반가워서 춤추는 건데.
<laughs> 그런 이상한 춤은 어디서 배운 거야?
인터넷.
하여간 인터넷이 애들을 버려놓는다니까. 아무튼 그간 수고 많았어. 물론 루나 너도. 둘 다 아주 잘해줬어. 너희를 믿고 있었다.
선생님, 그런 말씀을... 당연하죠. 저는 언제나 완전 무결하니까요.
루나! 기뻐서 얼굴 빨개진 거 봐. 귀여워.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더워서 그랬어. 정말이야.
그래. 더워서 그랬건 기뻐서 그랬건 역시 너희들은 나의 자랑이야.
선생님.
볼프쌤, 폼 잡는 거 하나도 안 어울려.
제리! 이 녀석 방의 인터넷선 당장 끊어버려!
여러분은 정말 사이가 좋으시군요. 어서 오세요, 요원님.
그런데 다른 선생님들은 어디 가셨어요?
아, 그건...
메리의 소개로 들어온 작자들은 죄다 그만두었어. 팔자 좋게 자기들끼리만 스스로의 인생을 되찾으러 떠난 모양이야.
에? 저랑 루나한테 인사도 안 하고요?
그러게 말이야. 아주 박정한 인간들이지. 뭐, 대체할 신임교사가 오긴 했으니 시간이 나는 대로 소개해주지.
다들 그만두셨다고. 으이구, 또 볼프쌤이 괴롭혔구나?
내가 늘 얘기하는 거지만 여기서 누가 누굴 괴롭힌다는 건 너하고 나 사이에서만 성립되지.
에? 볼프쌤이 저를 괴롭혀요?
네가 나를 괴롭히잖아.
저 볼프쌤 괴롭힌 적 없는데.
우선 내 VR 미녀들 14명을 살해한 것이 있군. 내 교재 내용을 멋대로 코미디언 자서전으로 바꾼 게 있고, 영상 자료를 전부 찰리 채플린 영화로 바꾼 적도 있었지? 네 덕분에 날아간 휴가가 두 달치 정도는 될 텐데 이래놓고도 괴롭힌 적이 없다고?
이럴 수가. 어떻게 알아차린 거지?
이럴 수가. 어떻게 모를 거라고 생각한 거지? 아무튼 나는 그간 연이은 격무로 인해 지칠 대로 지친 상태니까 훈련 내역은 앨리스에게 맡기겠어. 쓸데없는 호출은 무시할 테니 그리 알도록. 이상.
하여간 박정하다니까. 사랑스러운 제자들이 돌아왔는데.
<laughs> 그렇지도 않습니다. 두 분께 첫 임무가 내려졌을 때만 해도 안절부절 못하셨는거려. 여러분의 임무 성공을 전달드릴 때마다 남몰래 주먹을 움켜쥐기도 하셨죠.
<laughs>
기쁜가요, 소마?
그럼요. 볼프쌤이 그러셨단 말이죠? <laughs>
말은 그렇게 해도 두 분은 정말 서로를 좋아하나 보네요. 그럼 슬슬 임무를 배분해드려야겠군요. 성 주위에 출몰 중인 차원종이 제가 갖고 있는 데이터의 차원종들과 많이 다른 것 같아서요. 이들을 처리하면서 데이터의 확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잠깐 루나와 대화하고 있을 테니 출동해주세요. 부디 몸 조심하세요.